형 이름을 걸고 형 얼굴을 걸고 지금 현무카세가 시작됐어요.
그러니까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퇴근길에 나의 친구가 올 수도 있고 너의 친구가 올 수도 있고 식사를 그분들이 좋아하는 걸 드리고 얘기를 하는 거야.
전 근데 요리 1도 모르는데 어떻게?
근데 나 그게 의외더라고. 나는 네가 이미지가 딱 봐도 집에서 착착착착 하는 이미지잖아.
나 완전 배달앱 VIP예요.
배달앱 VIP라고? 너 이거 근데 나랑 하다 보면은 요리에 관심이 생길 수도 있어.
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래.
형도 원래 안 그랬다가 그치 그치.
나는 아예 관심 없어. 나는 VVIP였어, 배달앱.
<laughs> 형 근데 요리를 어떻게?
정호영 셰프랑 방송하면서 많이 배웠지.
진짜.
근데 제일 좋았던 거는 사실은 내가 살면서 누군가에게 음식을 해줬을 때 피드백이 좋았던 게 처음이었거든? 근데 그게 이제 나래랑 장우 이거 해주면서 애들이 찐으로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.
아, 요리를 해주는 기쁨을 형이 좀 깨달았구나.
정말 내가 안 먹어도 배부르다는 걸 그때 처음 한 거야.
나 한 번도 그런 거 경험해본 적 없어.
못 해봤어. 나도 못 해봤어.
근데 형 잠 많이 못 주무셨다면서요? 오늘 긴장돼가지고.
야, 일단 이제 요리 연습을 좀 했지.
와, 대단해. 이렇게 진심으로 방송 처음이죠?
네가 이제 문남 때 나를 겪어봐서 <laughs> 얼마나 진심이 없는지를 아니까 그런데 조금 좀 나이가 드니까 이제는 뭐 방송 뭐 이게 아니라 하려면 제대로 하자.
진심이.
그게 좀 생겨가지고. 그럼요.
그래서 형 메뉴 선정도 형이 직접 다 하셨다면서요, 이분들께 요리해 준다고.
두 분이 오시거든 오늘.
예.
근데 그분들을 위한 음식을 또 미리 3일 전에 해놨어요.
와.
야, 이게 맛있네.
끝났잖아요.
그거네, 그거야.
제가 듣기로는 이 두 분께 굉장히 미안한 어떤 감정이 드셔서 약간 사과카세, 사과를 <laughs> 하는 밥상, 사과 밥상을 준비하신다고.
그렇지, 사과밥상이죠.
네.
왜냐면 늘 이제 마음에 빚이 있었어.
아, 진짜?
빚이 있었고 스승이자 미안한 분이자 형이자 뭐 가족 같은 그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의미가 있는.
오. 오. 어디에서도 얘기한 적 없는 거죠?
없지.
이야.
아, 이게 선물을 받지, 오랜만에. 아니, 얘는 여기다 뭘 차린 거야? 아니, 뭘 이렇게 구석탱이다 그렇게.
아, 오고 있다고? 미치겠다.
왜 이렇게 긴장을 하시지, 형? 뭘 그렇게 잘못한 거예요?
어디야?
잘못했지. 잘못했어. 내가 너무 어렸어.
여기다, 여기다, 여기야.
여기 써있네. 현무카세.
미치겠다. 현무카세 이름부터. 야, 왜 이렇게.
딱 보니까 좀 이상한데 그냥 돌아갈래 그냥? <laughs> 돌아갈래 그냥?
진짜 미치겠다.
어디 있어?
여기 있잖아.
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, 형님.
야, 이거 뭐야?
아유, 어서 오십시오.
야, 뭐 이렇게. 뭘 만든, 내가 먼저 들어가. 뭘 만든 거야?
형 힙한데 좋아하잖아요. 힙한데 좋아하잖아요.
야, <laughs> 잠깐만.
여기 뭐 하는 데야, 원래?
야, 이거 뭐 잠깐만, 이거 뭐 이렇게 먹을 만한 분위기는 아닌데.
낮에는 뭐 하냐? 여기 현무카세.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야, 너 근데 살 뺐네.
그래. 살 뺐어요.
야, 근데 현무가 이런 자리를 마련하다니, 야.
저희가 welcome drink로
웰컴 드링크는 커피 내리듯 한 방울 한 방울 고급 기술로 내렸습니다. 요즘 따라 부쩍 칙칙해진 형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칙차예요. 이거 한 잔이면 칙칙해진 형들을 위해서 끝이에요, 끝.
인산차, 아, 인산차 아니야.
2, 3차 아니.
칙차.
칙차.
야, 벌써 손인발이 안 맞으면 어떡해. <laughs> 아니, 그거 준비한 거 뻔한 것 같은데 인삼인지 칡인지를 모르고 해.
아니야, 칙차.
정신 좀 차려.
아, 헷갈렸어.
왜냐면은
근데 현무 형이 이상하게 긴장 많이 하셨어요, 지금.
왜 긴장을 해, 네가?
형들한테는 내가 저 지은 죄가 많아서. 근데 오늘은 저는 일이라고 생각 안 하고 해먹.
야, 그 아이스크림 푸는 거 아니냐?
예.
<laughs> 봐봐.
뭐든 풀면 되는 거죠, 형님.
야, 근데 좀 제가 미안한데 그거 좀 닦긴 닦았냐?
엄청 깨끗해요. 손도 10번 넘게 닦았어요.
아니야. 예, 손 다 닦았어요.
그래, 알았어. 얘는 왜 이렇게 높이, 얘는 왜 이렇게 무리를 해?
이게 또 저희 시그니처라.
지석이는 옆에서 또 무리수를 두는구나.
아니, 이것도 저희 시그니처.
야, 이거.
물 넣는 거 맞지?
이래야 형 스타일 잘 나와요.
아, 이게?
예.
너도 약간 그 힙한 거 쫓는 아저씨지, 너도.
저도 힙한 거 좀 맞아요.
내가 그 선두주자거든. 힙한 거 쫓다, 쫓다, 쫓다.
사실은 석진이 형이랑 나랑 되게 비슷하다.
평행이론?
생각하는 것도 비슷해.
성향이 비슷해.
뭔가 있어요?
술 안 먹는 거 비슷하지.
아.
그 트렌디한 거 좋아하는 거
그래.
그래.
비슷하지.
아.
근데 트렌디한 거 안 어울리는 것도 비슷하고.
그렇지. 안 어울려서 욕먹는 것도 비슷하고.
비슷하고, 그리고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도 비슷해. <laughs> 최선을 다하지 않.
대충 뭉개려고 그러는 거지.
이게 적당히 한 70, 80%만 하고 그냥 <laughs> 그렇지 않냐?
친구 중에도 있어요, 꼭 하나씩. 대충 사는 애들.
예.
둘 대표적이지.
예, 얻어 걸리길 바라고. 근데 제일 소름 돋았던 거 그거야. 그 형 그거 기억나요?
뭐?
사실은 형이 차를 살 때마다 따라 산 게 아니라 내가 샀는데 똑같은 차를 사고.
따라 샀어?
그게 한 3번 겹쳤어.
그래. 그래, 뭔가
그러니까 너무 겹치는 거야.
취향이.
겹치더라고.
어.
와.
소울메이트야 정말.
피드백 좀 주시면. 저희 처음 내어드린
<laughs> 왜 이렇게 신뢰가 없어요?
칙차야, 인삼차야? 칙차야?
칙차 아니야.
칙차예요.
칙차 아니야. 야, 칙차
칙 100% 칙.
야, 이게 무슨 칙차야?
아니야. 에이씨, 진짜 칙차라 그러지 마.
진짜 칙인데? 100% 칙?
칙이에요, 칙.
야, 우롱차 아니야? 야, 우롱차 아니야, 우롱차?
아니야, 둥글레.
야.
봐봐.
둥글레.
야. 칙!
야, 둥글.
봐봐.
칙!
우리가 보면 알아.
어.
내가 사실은 그 뭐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거를 내가 진짜 잘 알거든.
어.
칙 맞네, 칙은.
칙이야? 아.
이건 칙인데 맛이 이렇게 나오냐? <laughs> 야, 재료의 맛을 바꿔, 니네가? 야, 지석아, 이거 좀 아니, 이거 버리고 물 좀 주자.
다 드셨네요.
버리고라니요.
아니, 다 드셔놓고서는.
그래.
버리고는 좀 상처가 되네요. 네. 에피타이저 한번 가실까요?
그래.
지석이도 뭐 같이 만드냐, 그러면?
전 이제 보조죠.
보죠.
얘 요리 똥멍청이라 아마.
예, 보조. 보조.
야, 둘 조합이 웃긴다, 내가.
이거 감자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야.
여기 근처에.
우리 또 감자 쪽에 보니까 딱 스타일이 감자전이네, 지금.
정답.
아, 그래?
또 이제 감자골 아닙니까?
맞네.
에피타이저는 생선 감자전. 순도 100%. 밀가루 하나 없이 전분을 끌어 모아 놓은 게 이 요리의 포인트.
그때?
감자전분처럼 걸쭉한 우리 우정에 미안함을 한 입 넣어서 꼭 대접해주고 싶었습니다.
생각하고 한 거야? 의미가 있네.
의미 있어요. 감자골로 간 거예요.
아.
사실은 형, 이게 제 대박인 게 국진이 형한테 제가 이걸 해드렸어요. 근데 국진이 형이 두 판을 먹었어요.
그랬더니
두 판을.
이게 맛있어서?
그 국진이 형이.
국진이 형 원래 안 드시잖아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 입 잘 붙거든, 국발이 형.
완전 깨작깨작 먹는 스타일인데.
깨작깨작인데 두 판을 먹더라고요.
오,
맛있어요.
국발이 형.
대단하다.
너 이거 몇 번째 해보는 거야, 지금?
저 한 5번째 해보는 거예요.
다 성공했어?
다 성공했어요. 국진이 형이 눈이 돌아버렸다니까.
아, 그래. 이 감자전이 웬만해서 맛없을 수 없는 게 감자전. <laughs>
감자, 감자.
근데 저거 사실 현무가 저렇게 요리 맛있게 해서 사랑하는 아내를 해줄 나이에
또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시네요. 대표적인 연예계 대표 비혼주의자 지석진.
누가? 내가 비혼주의자라고?
내가 형 얘기 얼마나 많이 하거든.
애 낳고 열심히 잘 살고 있는 나한테? <laughs> 내가 지금 싱글이면 그런 얘기 들어도 되지만 난 진짜
<laughs> 지는 결혼하고 못하게 하는 연예인이야?
맞아요. 원당 감자탕에서 얘기를 돼.
아, 뭐가 있네. 뭐가 있네.
별거 안에 있어. 아, 그때 얘기한 거 기억나.
뭐 있어요. 예. 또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시네요. 대표적인 연예계 대표 비혼주의자 지석진. 내가 형 얘기 얼마나 많이 하거든.
애 낳고 열심히 잘 살고 있는 나한테?
지는 결혼하고 못하게 하는 연예인이야?
맞아요. 맞아요. 자, 이거 넣으시고
네, 제가 넣을게요.
물 좀
더?
진행된 게 감자
더.
좀만 더, 좀만 더.
끝인데 얘는 갑자기 아, 이거 저 무슨 과학자들 같이 물을 얼마나 넣을까를 계속.
물을 딱 정확히 이 정도면 됐네.
아, 너무 물 넣는 거 맞지?
그럼요.
야, 이거 뭐
저게 전이 된다고?
물이 좀
야, 이거 누가 봐도 우유처럼 됐는데? 저게 전이 된다고?
아니, 형이 아무렇게나 넣으라면서요.
할 줄은 알아?
야, 지석아, 너래도 정신 차려야 된다.
잘하면서 하는 거라.
그럼요.
예.
이 소금 좀 넣어야 돼.
네.
야, 바텐더인데.
말만 하면 알아.
예.
오, 감자 쉐이크인데.
아, 물긴 많이 묵네.
더 갈까요?
야, 뭘 계속 가요. <laughs>
아, 양이 모자랄 수도 있어가지고.
아, 그런 거야?
그래서 이거를 방송 보시는 분들도 좀 참고했으면 좋겠는 게 쭉 빼서 이 감자물을 버리고 조금 남는 게 있어요.
아, 전분.
그게 감자.
그지.
그 전분과 얘를 섞어서 구우면 끝입니다. 100% 감자전.
근데 보니까 현무가 해봤으니까 그래도 한번 믿어봐야지.
맞아.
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니?
맞아, 맞아.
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야, 그 <laughs> 전분 다 버렸네.
계속
어? 전분 버렸다고?
물 버리라면서요.
아니, 그 물만 버리라 그랬어. 아, 괜찮아, 상관없어. <laughs> 친구야, 이거 물을 버려.
나 때문에 망쳤네.
있긴 한데, 아, 괜찮아요.
먹으면 되지 뭐.
이렇게 해서. 근데 그러면 이제 새우도매를 한 15분 정도 쉬고 다시 하는데.
야, 저 잠깐만, 저 연기가 나냐?
이거 꺼 그러면.
아, 끄죠, 꺼.
아니, 야.
아니, <laughs> 잠깐만, 음식을 하는데 야, 그런 꺼는 뭐야?
다 잘 됐어.
너 이거 미안하다 그러고서 이거 먹이려고 지금.
아, 다 잘 지금 완전 완벽하게 된 거예요.
한 거 지금.
이게 무슨 컨셉이야?
완벽해요.
야, 현무야, 아까 탔잖아.
아니야, 탄 게 아니라 노릇노릇한 거라고 표현하죠.
된 거야 지금?
아, 된 거예요. 이거를 형님, 국진이 형이 간장을 하고 드렸어요.
이게 뭐 야, 참나 희한하네.
꽤 많이
간장은 이제 드시겠어요?
뭐 찍어
야, 그럼 찍어 먹어야지 그러면 이걸.
간은 봤어?
아, 원래-
야, 그럼 찍어 먹어야지 그러면 이걸.
간은 봤어?
아니야, 소금 안 넣었잖아.
아니야, 소금 넣었어.
아니야, 소금 안 넣었잖아.
아니야, 소금 넣었어.
야, 야,
아! 얘 진짜.
불안해!
와!
얘 진짜.
불안해!
야, 나, 야, 갈게.
와! 와, 이거 안 되겠다.
미안하다.
아, 죄송합니다.
야, 우리가 미안해.
아, 저도 모르겠어요. 저도 처음이라.
아, 미안. 잘못 왔어.
와, 와, 이거 정말 안 되겠다.
우리가 옆집 간다는 게 잘못 왔어.
와.
아니 진짜.
아, 괜찮습니다.
어, 미안해.
아, 괜찮아요.
아니.
괜찮아?
여기.
아, 괜찮아, 진짜로?
아, 예, 괜찮아요.
이거 되게 뜨거워.
어우, 야.
아, 지석이가 이런 캐릭터가 있는지 몰랐네, 얘가.
저희 바질.
자, 바지.
바질? 나 바질 별로 안 좋아하는데. 바질 꼭 먹어야 돼?
인스타 올리려면.
인스타에 올리는
야, 잠깐만, 이거
왜 되게?
올리는 게 목적이야. 우리 주는 게 목적이야. 우리 주는 게 목적이야. 이게 뭐?
이게 형님, 이게
이게 뭐?
진짜 제대로 먹이네.
지금 처음 내온 거니까, 야, 그래도 요런 건 잘 고졌네.
야, 근데 어떻게 요거밖에. 야, 근데 왜 요거밖에 안 나오냐?
그게 좀 의문이긴 해요.
신기하다.
이거당 하나의 감자가 1.5개가 들어간 거야?
어, 맞아.
이게 왜 맛있지? <laughs> 나 희한하네. 이게 뭐 하는 집이야, 이 집.
꽤 는 것 같은데.
이거당 하나의 감자가
6, 7개 는 것 같은데. 와, 너무 신기하다, 전현무.
이게 왜 맛있지? <laughs> 나 희한하네.
국진이 형이 똑같은 반응 보였어.
아무것도 안 넣었는데 이렇게 맛있어요?
그래, 아무것도 안 넣어야 돼, 감자전은. 밀가루 전분 하나 안 들어간 거야.
본인은 참 좋네.
야, 이게 감자 이 겉에 또 이런 거 바삭해. 이거는. 야, 니네 이거 칸막이 가리고 해라. <laughs> 결과만 내놓으면은 칭찬 들어.
괜찮아. 아,
대성공.
와, 이상하게 해내네.
와, 1차 성공. 1차 성공. 와.
아, 미치겠다.